여러 가지 요구 조건이 많이 있었는데 친절하게 답변해 주시고 또 밤늦게 연락드려도 답변이 바로바로 <laughs> 오고 이래서 네, 그런 점들이 답답하지 않았고 또 제가 원하는 요구 조건들을 최대한 많이 들어주시려고 또 노력하는 모습에 너무 좋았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신차해결사 오종재입니다. 아, 드디어 파리올림픽이 개막을 했습니다. 파리올림픽 자체가 탄소 중립 저가를 하기 위해서 친환경 올림픽이라고 하는데 요즘에 말들이 아주 많죠. 선수단들 아주 고생하실 것 같은데 대한민국 화이팅이고요. 아, 그래서 말인데 요즘에 저탄소, 특히나 친환경차인 전기차가 아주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자, 바로 옆에 보이시는 이 차량, 경차에 비한 아주 특별한 차량을 제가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자, 그 차량은 바로 여기 앞에 보이시는 어? 기아 레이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이 차량은 바로 기아 레이 이브이 차량 되겠습니다.
왠지 지구가 날 칭찬할 것만 같은 기분이 드는 작지만 가장 넓게 쓰이는 생활 이브이의 시작. 더 기아 레이 이브이.
Kia, movement that inspires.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기아 이브이 에어 등급 차량으로 해당 옵션으로는 스타일, 컴포트 투, 그리고 드라이브 와이즈 투가 적용된 차량, 총 차량가 같은 경우는 삼천팔십만 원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하나캐피탈 렌트카로 나가게 되었는데요. 어, 보통 전기차 보조금으로 하면은 기아 레이 이브이 차량이 대략적으로 일반 할부 구매 시 대략 한 오백만 원 정도 들어가는데요. 장기 렌트를 이용하신다면은 여기에 플러스 백만 원 더해서 전기차 보조 육백만 원이나 지원이 됩니다. 확실히 일반 할부보다는 이 장기 렌트로 상품으로 나가는 게 어떤가 제 개인적으로 말씀드려 보이는 바이고요. 자, 그러면 기아 이브이 레이 일반 레이와 어떤 게 다른지 제가 간단하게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에어 등급에서 스타일 옵션이 들어가서요, 말 그대로 램프 자체가 추가적으로 더 엘이디로 확장이 됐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벌써 이 램프 보시면은 엘이디가 아주 선명하게 이쁘게 잘 돼 있죠. 이쪽 부분도 그렇고요, 반대쪽에서도 마찬가지로 큰 눈을 가지고 있어서 시야 자체는 완벽하다라고 할 수 있고, 이게 전기차다 보니까 제가 몰랐는데 이 가운데 이런 식으로 충전 포트가 이렇게 연결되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기아 레이, 뭐 이브이건 레이건 동일하죠. 똑같은 전장과 전고, 휠베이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레이는 박스카로서 진짜 우리나라에서 너무나 인기가 많고, 특히나 개인 사업자분들이 짐 활용도에 있어서 레이를 많이 권장을 하시죠. 밑에 휠을 보시면은 십사 인치 이브이 전용 알로이 휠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확실히 아 요게 제가 보니까 뭐 이브이 식스나 뭐 이브이 나인이나 거의 비슷한 그런 디자인의 휠을 보실 수가 있죠. 자, 뒤에 자체도 스타일 옵션이 들어가면서 램프, 테일 램프도 엘이디로 적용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위에 위쪽에 보시면 스타일 옵션이 들어가면서 여기 주간 등 보조 등이 이렇게 위에도 올라간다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는 사실 경차다 보니까 그런 수납 공간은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컴포트 투 옵션이 들어가면서 여기 luggage 이 두 개의 luggage가 또 정착이 됩니다. 그리고 밑에 추가 수납 공간 이 정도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확실히 그레이 시트 위에 자체도 헤드라이닝도 그레이다 보니까 확실히 전기차의 그런 이미지를 많이 반영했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확실히 전기차다 보니까 여기 이브이 표시가 들어가 있고요. 와, 확실히 전기차다 보니까 요게 자체가 시동이 좀 다릅니다. 원래 레이는 이쪽이죠. 요거였는데 여길로 바뀌었다라는 걸 보실 수 있고, 시동 한번 제가 걸어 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어, 이게 확실히 전기차다 보니까 시동을 걸었음에도 불구하고 거의 소음이 없습니다. 그 정도로 전기차, 우리나라 국산차가 전기차 많이 반영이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 그리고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이 들어가면서 후측방, 후방, 그리고 차량 뒤에서 내렸을 때 경고음 같은 것 자체가 옵션이 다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컴포트 투 옵션이 들어가면서 여기 추가 수납 요 정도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 이브이 차량이라 할지라도 동승석이 그래도 나름 통풍 시트가 있을 줄 알았는데 안타깝게도 여기 운전자석에만 통풍 시트가 있다는 것 좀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내비게이션 보면은 살짝 아쉬운 게 좀 더 캐스퍼처럼 좀 더 인치를 좀 업데이트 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살짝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이 내비게이션 자체가 무선으로 업데이트 된다는 거, 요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실내 봤을 때 레이는 제가 항상 늘 출고하면서도 말씀드리지만은 아, 정말 쾌적합니다. 전고가 확실히 너무 높다 보니까 운전할 때 진짜 fun drive, 오히려 이런 게 더 fun driving이 아닐까 그런 느낌이 많이 드는 레이 차량이죠. 자, 그리고 레이 일 열의 시트 포지션을 맞추고 제가 이 열로 넘어왔습니다. 와, 레이는 진짜 하, 제가 늘 출고하면서도 최고입니다. 최고. 벌써 legroom 보십시오. 세로 주먹 두 개 하고도 요 정도가 더 들어갈 정도로 legroom 넉넉하고요. 전고는 뭐 말해 뭐 하겠습니까? 그냥 일반 <laughs> 에스유브이보다도 더 높다, 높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컴포트 투 옵션이 들어가면서 육 대 사 폴딩 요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짐 같은 거 수납할 때 넉넉하게 들어갈 수도 있고요. 마찬가지로 여기 보시면은 히팅 시트가 여기 적용이 됩니다. 컴포트 투를 적용을 하면은 히팅 시트 양쪽으로 되고요. 그리고 C타입 포트도 추가적으로 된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저는 고객님이 계신 별내로 이 차량을 <laughs> 가지고 제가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브이 지금 제가 시승을 한번 해보고 있는데 예전에 기아 레이 때도 그렇고 어, 지금 크루즈 컨트롤을 다 넣고 있습니다. 지금 넣고 지금 가는데 반응이 정말 좋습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반응이 딱딱딱 잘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제가 손 놓고 보이시죠? 핸들이 알아서 딱딱딱 가고 있는 걸. 어, 이게 확실히 저속에서도 이렇게 다 균형을 다 잡아준다. 아, 생각보다 <laughs> 진짜 엄청난 국산차 발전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고객님 인터뷰 해주실지 모르겠는데 잠시 후에 가보도록, 아, 잠시 후에 <laughs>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고객님 옆에 계십니다. 아무래도 이제 촬영하시는 <laughs> 얼굴 좀 비추시는 게 좀 쑥스러우셔가지고, 예, <laughs> 이렇게 그냥 인터뷰를 차 안에서 주행하면서 하는 뭐 양해로 영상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일단 대표님 뭐 감사합니다. <laughs> 즐거워해.
아, 별 말씀을. 네네.
제가 차량 이거 오면서 제가 주행하면서 느낀 결과 아, 확실히 레이는 늘 제가 항상 칭찬을 많이 하거든요.
네네.
그래서 정말 잘 뽑으셨다 <laughs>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일단은 제가 두 가지 정도 질문을 드릴까 합니다. 그냥 편안하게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어, 수많은 차종, 뭐 전기 차종이 있었을 텐데 이 레이 이브이 선택하시게 된 계기 간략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집에 차가 한 대 있는데 있는데요.
네,
어, 그 전기차를 필요로 했는데 때마침 레이가 나왔어요. 그래서 저도 알아본 결과 레이 전기차가 동네 가까운 근거리에서 타기에는 좋다는 어, 소리를 많이 들어서 네, 차량을 선택하게 됐고 지금 처음 시운전 해봤는데 차고도 높아서 시야도 좋고 네, 또 편한 <laughs> 네, 더 타봐야지 알겠지만 <laughs> 네, 첫 인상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일단 확실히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타고 오면서 전고가 확실히 높다 보니까 운전하는데 진짜 편해요.
네.
또 차도 작고 하니까 진짜 뭐 여성분들, 뭐 초보 운전 하시는 분들도 진짜 진짜 편안하게 운전할 수 있는 차량이고 선택 진짜 잘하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부탁 질문 드릴까 합니다.
네.
어, 수많은 뭐 에이전시들도 있을 테고 인터넷이나 뭐 여러 방면이 있습니다. 뭐 그 중에서도 저 신차 해결사를 선택하시고 진행하셨는데 솔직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랑 진행하시면서 어떠셨는지 솔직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도 지인분의 소개로 오총재님을 알게 됐고요.
아, 네네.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서로 처음에 얘기를 해- 하면서 네, 저도 그 저한테 되게 잘해주셔가지고 네, 좀 여러 가지 요구 조건이 많이 있었는데 친절하게 답변해 주시고 또 밤늦게 연락드려도 답변이 바로바로 <laughs> 오고 이래서 네, 그런 점들이 답답하지 않았고 또 제가 원하는 요구 조건들을 최대한 많이 들어주시려고 또 노력하는 모습에 너무 좋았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대표님. 인터뷰 뭐 진짜 너무 이렇게 또 극찬을 해주셔가지고 <laughs> 예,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아, 아닙니다.
너무 감사하고요. 뭐 대표님 앞으로 뭐 이제 또 창업하실 계획이시고 이제 준비 중이신데 앞으로 사업하시는 거 늘 번창하시고 예, 잘 해주시고요. 무엇보다도 차량 뭐 솔직히 쉽게 바꾸진 않잖아요, 다들. 그래서 차량 선택하신 거 좀 소중하게 귀중하게 타, 안전하게 타 주시고요.
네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건강이 최우선 아니겠습니까? 요즘에 너무 날씨가 더운데 대표님도 늘 사업하시는 거 준비하시는 것도 일하시면서 준비 많이 해주시고 건강이 최우선 아니겠습니까? 늘 건강하시고요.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고맙습니다.
네. 아, 지금 또 고객님이 <laughs> 촬영을 해주시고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자, 오늘 기아 레이 가까운 별내에서 제가 출고를 해봤는데요. 앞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일반 할부나 일시불로 이 이브이 차량 구매를 하신다면 전기차 보조금 한 오백만 원 정도밖에 안 나오는데, 장기 렌트로 하신다면은 장기 렌트는 보통 등록 자체가 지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요. 최대 전기차 보조금 육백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찍어주신 고객님께서도 장기 렌트로 저렴하게 진행하셨으니까요. 요 좋은 조건 놓치지 마시고요. 자, 오늘 기아 레이 이브이 구매 예정이신 분들 또는 인기 자동차 국산차 수입차 구매 예정이신 분들, 마지막으로 자동차 구매하신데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 안 되는 걸 모든 걸 제가 다 해결해 드릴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의 조그만 가능성이 있다면 제가 전국 어디든지 달려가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좋은 차량과 차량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